Proverbs eleven, chapter eleven, verse twenty-two. 잠언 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소리 내겠습니다. 시작. Like a gold ring in a pig's snout is a beautiful woman who shows no discretion. 아름다운 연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 코에 금고리 같으니라. Like 마치 뭐뭐처럼이에요. A gold ring, 금이죠. 금으로 된 고리. In a pig's snout. Snout는 코나 주둥이를 얘기합니다. 돼지 코에 있는 어, 코고리겠네요. 그죠? 돼지 코에 있는 금 코고리는 is a beautiful woman. 아름다운 여자이래요. 아름다운 여자랍니다. 어떤, 어떤 여자? Who shows, 보여주는 no discretion. 신중함을 보여주지 않는 아름다운 연이, 여인이래요. 이런 거와 같이란 뜻입니다. 돼지 코에 있는 그 금고리는, 금코고리는, 귀고리 코고리 할 때 금코고리는 아름다운 그 시, 어, 신중함을 보이지 않는 신중함을 보이지 않는 아름다운 여인 같다. 이런 뜻입니다. 어, like는 뭐뭐처럼 뭐뭐 같은 이란 뜻이고요. 그러니까 여기 gold ring이 뭐다? 바로 a beautiful woman인데 코에 돼지 코에 있는 gold ring이 신중함을 보이지 않는 아름다운 여성이라 그랬습니다. 그냥 아름다운 분이 아니라 신중함을 보이지 않는 이니까 좀 악한 행동을 한다는 뜻이겠죠. 그죠? 악한 행동을 하는, 신중함을 보이지 않는 거니까 또 악하다까지까지는 뭐 해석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신중함을 보이지 않는 아름다운 여성 같다. 뭐 아름다움에 대해서 그죠? 그 옛날부터 어, 동, 동양에서도 어, 미인 박명이라 그랬네요. 뭐 미인의 운명은 박하다 뭐 이런 식으로 성경에도 좀 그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영어 한글로 주기도문이 나오는데요. 같이 소리 읽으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The Lord's Prayer, 주기도문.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Your kingdom come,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nd ever. Amen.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